네, 219번입니다. 다음 함수를 자, 미분하시오. 자, 우리가 앞에서 얘들아 y는 x의 n제곱에서 n이 자연수일 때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됐어? n의 x의 n-1제곱 됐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이제 n이 뭐일 때도 정수일 때도 다시 말하면 정수라는 게 뭡니까? 양의 정수, 즉 자연수, 그리고 0, 음의 정수 모두 포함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죠? 자, 정수일 때도 그 공식이 이제 그대로 성립한다라는 거 증명시켜 드렸습니다. N 곱하기 x의 n-1제곱, n이 정수일 때도 이 공식이 성립하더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들아 이제 미분 한번 해보자. 자, 2는 그대로 있고요. 자, 앞 요 위에 지수 마이너스 3이 내려오죠. 자, 그리고 x에 요거 빼기 1제곱 돼야 돼. 빼기 4제곱이 되어서 자, 얘는 마이너스 6, x의 마이너스 4제곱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여러분 얘는 다시 적으면 x의 마이너스 6제곱이잖아. 그죠? 그래서 요 아이도 똑같은 방법으로 요 그대로 쓰는 거야. 마이너스 6 앞으로 튀어나오고요. 자, 그리고 x에 얘들아 이게 빼기 1이에요. 이게 빼기 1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7제곱이 정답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요, 얘들아 이렇게 먼저 하트로 분리 좀 해보자. 자, 그래서 주어진 식 다시 적으면 3x 마이너 x분의 1이니까 x의 마이너 1제곱이죠. 자, 얘는 x제곱분의 1이니까 x의 마이너 2제곱이에요. 자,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합시다. 하나하나 하나 미분하면 되잖아. 요거 미분하면 3이고요. 자, 이거 미분해보자. 마이너스는 있고 요 마이너 1이 앞으로 튀어나와요. 그죠? 자, 그럼 플러스로 바뀌겠네요. X의 마이너 2제곱이 되죠. 지수는 하나 줄어들어요. 자, 얘도 이제 미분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2 앞으로 튀어나오고요. 자, x에 여기도 마찬가지 요 지수가 하나 줄어들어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답 적으셔도 되고요. 자, 얘는 x제곱분의 1이요. 자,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2다. 뭐 이렇게 정리해 주셔도 되겠죠.